사장님,
네.
오늘은 무슨 피자 만들 거예요?
우리 떡볶이 피자 조회수 낮더라.
네.
자극이 부족했나봐. 그래서 이번 건 조금 센 걸로 만들어 보려고.
설마 지금 썰고 있는 오이와 관련이 있나요?
그래서 준비했지!
와, 됐다. 이런 미친. <laughs> 아, 내가 잘못 보고 있는 건가? 어이씨.
다 죽일 거야.
아, 이거 너무 선 넘는데? 와, 아, 이거 벌써부터 오이 냄새가 지금 여기까지 나고 있는데?
근데 너무 싫다.
아,
난 안 먹을 거야.
칼질 잘하시네.
오이 손질이 끝났어요.
아, 오늘은 왜 이렇게 작아요?
내가 봤을 때는 남을 것 같거든?
이런 피자는 이제 많이 먹이기 좀 그러니까. 네.
그만해.
안 보여요.
아.
와, 들어가나요? 와, 그 열리는 뚜껑.
아, 이거 내. 아, 잠깐만.
<laughs> 아니, 본인이 진짜 욕하면 어떡해요.
아, 나 진짜 잠깐만. 아.
아,
와, 와, 냄새가 맡았는데, 와. 해봅시다.
파이팅! 오, <laughs> 흉측해라.
아, 냄새.
아우, 맨.
어우, 야, 냄새.
아, 진짜.
아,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또.
아, 생각으로 맛있을 수도 있어. 아, 그만 넣어! 더 넣으면 안 될 것 같아. 오, 이 소스가 얼마예요?
6,000원이었나? <laughs> 그렇게 안 비싼데? <laughs> 약간 오이 피클 코에 문댄 다음에 양념치킨 냄새 맡는 느낌이야. 마스크 안에 오이 피클 넣어놓은. 아우야.
여기 위에 오이를 올린다고? 아, 그만 넣어!
조금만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진짜 조금만 더. 할 거면 확실히,
아, 너무 확실하잖아.
할 거면 확실히 해야지. 됐어. 됐어, 됐어. 완벽해, 완벽해.
아, too much인데 너무?
여러분도 오늘 하루 나처럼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.
알람 꺼달래요. 치즈를 넣는다고? 역시 피자하면 치즈가 빠질 수가 없긴 한데.
<laughs>
뭐? 뭐라고요? 뭐 준비하시는 거예요?
이것이 우리 본사에서 준 소중한 pickles, pickles, pickles,
미쳤다.
pickles, pickles.
아, 그만 넣어. <laughs> 그만 넣어. 부탁이야.
아, 짜릿해. 새로워. 괴롭히는 피자가 최고야.
와, 이거 보세요.
비주얼을 좀 꾸며볼까?
비주얼이 진짜 별론데요?
일식에서 쓰는 꽃 만드는. <laughs>
꽃이 이렇게 더럽게 보이는 건 처음이에요. 와,
아, 켜. 됐다. 난 분명 옛날에 만들 대로 만들었는데. <laughs> 꽃이다. 와.
알겠어요. 근데 초고추장은 언제 넣어요?
일단 한번 굽고 그 다음에 넣을 것이야. 오.
와, 피자에서 어떻게 이런 색깔이 나오지?
<laughs>
이야,
소름 끼쳐.
다 나오는 것 같은데?
생각보다 큰데? 와.
그의 실수. 크게 만든 게 실수가 아닐까.
와, 냄새 봐, 씨. 안쪽은 그냥 만드는 거고 반쪽은 생오이를 이렇게 토핑해서 살짝 더 신선한 맛을 내보자고. 다양한 식감을 위해
우와, 식감도 다양하게 정말 신경 쓰신 게 많네. 초고추장 뿌려?
소스가 있어야지.
<laughs> 이질감 들어.
이거 왜 뿌리는 거야? 초록색이라 보이지도 않네.
와, 진짜 미친 인간. 하다하다 오이 피자를 만들어 버리네. 아니, 그거 좀 이상해. 빼자.
<laughs> 욕심이지? <laughs>
갑시다. 내기로 갑시다.
사람 먹을 수 있을까?
아, 몰라. 내가 먹는 거 아닌데 뭐.
어디 아프진 않겠지?
사장님. <laughs> 사장님, 진정해요. 진정해요, 사장님.
이 감동이 식기 전에 그에게 갖다 줘야 돼.
<laughs> 아, 사장님.
그에게 이 감동을.
가시죠.
식기 전에.
안녕하십니까. 이야, 맛있어 보이지 않습니까?
아니, 먹어.
야, 이 십계명도 모르는 새끼들아.
먹어. 먹어.
<laughs>